안녕하세요, 정동환입니다.
오늘 실험하려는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?
어, 관성을 이용해서 달걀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두 개의 달걀 중에서 어떤 것이 찐 달걀이고 어떤 것이 어, 그냥 날달걀인지를 구별하려고 하는데요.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.
이 달걀을 돌렸을 때 잘 멈춘 과 잘 멈추지 않는 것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.
네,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.
이건 바로 멈추기 때문에 삶은 달걀이고, 이건 바로 멈추지 않기 때문에 날달걀입니다.
왜 그런 걸까요?
어, 날달걀은 흰자와 노른자가 액체로 있어서 기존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관성 때문에 날달걀은 돌려도 다시 멈추려 해도 다 잘 멈추지 않습니다.
아, 네, 잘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정명아입니다. 오늘은 물의 밀도에 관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맹물과 소금물이 있습니다. 이 맹물에 달걀을 넣었을 때는 이렇게 달걀이 가라앉게 됩니다. 그리고 소금물에 달걀을 넣었을 때는 이렇게 달걀이 뜨게 됩니다.
왜 그럴까요?
액체가 그 소금은 물에, 물의 밀도를 높이기 때문에 물의 부력이 더 커져서 달걀이 뜨게 됩니다.
네, 잘했습니다.